안녕하십니까. 건설 얘기 38화입니다. 2단계 도로는 설계에 반영되어 있는 도로이므로 없앨 수 없는 도로인데 이를 없애 광안대교가 막힌다를 제목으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광안대교 2단계 도로는 설계에 반영되어 있는 도로입니다. 없애서는 안 될 도로인데 없애 광안대교가 막혀 통행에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자료를 보면서 얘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. 요 두 사진은 광안대교 걷기 대회 사진입니다. 요 사진에 여기에 돌출된 삼각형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요 삼각형입니다. 요거는 광안대교 2단계 도로입니다. 보시다시피 광안대교 2단계 도로는 여의 400m 전방부터 이렇게 쭉 해내려오고 또 이 폭은 10m가 넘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2000평방미터, 1층, 2층 합쳐서 4000평방미터는 될 겁니다. 이렇게 길고 넓은 면적의 구조물이 광안대교 2단계 도로이고 또 보시다시피 광안대교 설계에 들어있고 또 보시다시피 이렇게 공사를 했습니다. 이렇게 공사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요 사이에는 펜스를 쳐서 차가 못 들어오게 하고 있습니다. 요 삼각형 부분은 현재 이 광안대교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광안대교 2단계 도로입니다. 요 삼각형은 추후 요 빨간 표시한 이 방향으로 건설할 2단계 도로 공사를 대비한 기초공사인데 요 기초공사만 요렇게 해놓고 여기서 중단을 시켰습니다. 다른 자료를 가지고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사진은 광안대교 기본 계획도입니다. 이 기본 계획도에 여기에 이기대 방향으로 다리를 놓도록 되어 있는데 요 다리가 광안대교 2단계 도로입니다. 그래서 이 기본 계획도에 따라 요 지점에 2단계 도로 공사를 대비한 기초공사를 요 광안대교 설계에 반영하였습니다. 요 부분을 확대해 보겠습니다. 요 부분입니다. 요 부분에 좀 넓지 않습니까? 그게 광안대교 2단계 도로 기초공사입니다.
요 2단계 도로는 남천 램프나 북행 램프와 동시에 공사를 발주하지 못했습니다. 돈이 없어서 그랬습니다. 당시 부산시 재정이 너무 열악해 이 광안대교와 마찬가지로 요 광안대교 2단계 도로도 제가 공사비를 마련해야 요 2단계 도로 공사를 발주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공사비 마련을 위해 요 용호만, 요게 용호만입니다. 용호만 매립공사 허가 신청서를 작성해 항만청에 제출하고 협의를 하던 중에 제가 퇴임하게 되어 후임에게 넘겨주었는데 요 광안대교 2단계 도로와 요 매립공사를 모두 취소하고 없애버렸습니다. 당시 없앤 것 같은데 요 2단계 도로는 절대로 취소하거나 없앨 수 없는 도로입니다. 요 도로는 광안대교 교통량의 3분의 1, 33%를 담당하는 계획도로이고 외부 순환도로이므로 절대로 없앨 수 없는 도로인데 요 도로를 없애고 폐도까지 시켜 광안대교를 완전히 망쳐버렸습니다. 참으로 기가 막힐 일입니다. 이 도로를, 이 광안대교 2단계 도로를 왜 폐도까지 시켰습니까? 다음에 어느 똑똑한 사람이 나와서 공사를 하도록 도로 계획선이라도 살려주지 왜 폐도까지 시켰습니까? 너무 안타깝고 화가 나는 대목입니다. 이 빨간 표시엔 2단계 도로를 계속 공사 안 할 것 같으면은 많은 돈을 들여 이 삼각형 부분의 구조물을 왜 만들었습니까? 이거 만드는데 돈이 한 100억 원 들었을 겁니다. 요 2단계 도로를 여기서 중단을 시키려면은 요 부경대 방향 램프 현재 2차선입니다만은 요것이 2차선이니까 4차선으로 반드시, 정말 반드시 키워줘야 하는데 이걸 왜 안 키워주었습니까? 그 결과 출퇴근 시 광안대교가 이렇게 꽉 밀립니다. 2km 이상 밀리고 이 도로를 통과하는데 5분이면 될 걸 20분 이상 걸리고 또 광안대교의 기능이 40% 이하로 떨어지고 외부 순환도로의 기능은 완전히 죽여버렸습니다. 이 광안대교는 20년 전에 8천억을 들여 만든 거대한 다리입니다. 이 다리는 반드시 개선시켜야 됩니다. 이렇게 차가 밀리도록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광안대교 2단계 도로를 건설해야 하는데 공사비가 자그마치 4천억 이상 추정됩니다. 이 책임은 누가 질 겁니까? 부산시가 지든지 간에 아무튼 이 광안대교는 하루 12만 대의 차량이 다니는 매우 주요한 도로입니다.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20년 전에 8천억, 지금은 1조 5천억 정도 될 겁니다. 이런 큰 돈을 들여서 만든 다리입니다. 이 광안대교는 반드시 개선시켜야 합니다. 부산시의 이 광안대교의 개선을 간절히 건의드리며 오늘 이 얘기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